자, 이어서 과산화나트륨과 적린을 혼합을 해서 혼촉 발화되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산화나트륨은 일류 위험물 산화성 고체고 적린은 이류 위험물로서 가연성 고체입니다. 둘이 혼재하는 경우에 혼촉 발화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실험을 보도록 하는데, 자, 미리 호일에다가 과산화나트륨과 적린을 약간양씩 섞어서 호일로 접어놨습니다. 실험자는 그걸 잠깐 보여주십시오. 자, 이 호일 안에는 과산화나트륨과 적린이 소량씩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실험자는 과산화나트륨의 적린을 내려놓고, 자, 그 다음에 망치로 타격을 해서 혼촉 발화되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일류와 이류가 혼재됨으로 인해 타격에 의해서 혼촉 발화되는 장면을 보셨습니다.